음, 일단 이번 저희 일로 어, 저희 프로야구를 사랑해 주셨던 팬분들과 또 한화이글스를 열렬히 응원해 주셨던 저희 한화이글스 팬분들, 그리고 저를 지금까지 개인적으로 많이 응원해 주고 격려해 주셨던 팬분들한테 늦었지만 지금이나마 진심 어리게 어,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또 다시 한번 <clears throat> 그라운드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준 저희 한화 구단, 또 감독님, 코칭 스태프, 그리고 저희 팀원 선배, 동기, 어, 후배 선수들한테 또, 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저 개인보다는 이 팀을 먼저 생각하, 생각하면서 음, 앞으로 조금 더 야구장 그라운드 안팎에서 좀 귀감이 되고 모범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 다시 한번 저에게 또 <clears throat> 구단에 보답할 수 있는, 어, 기회가 온다면 어, 누가 되지 않기 위해서 착실히 제 나름대로 <clears throat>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, 어, 지내왔습니다.
운동을 어디에서 하시는 거죠?
음, 뭐 개인적인, 개인적으로 웨이트장을 가고 또 기술 운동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대전고에서 계속 운동을 해왔어요.
결정을 언제 들었고 그리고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리고 오늘 어젯밤 좀 심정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목요일쯤에, 어, 보고를 받았었고요. 또 사실 뭐 심정보다는 미안한 마음이 가장 컸습니다. 일단 저 때문에 <clears throat> 팀이, 어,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들을 지켜봐야 했었고, 또 그 힘든 상황 속에서 팀의 일원으로서, 음, 같이 그거를, 어, 있어주지 못한 거에 대한 좀 미안한 마음이, 예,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 야구장에 오는 거는 낯설지 않았는데, 어, 오랜만에 또, 어, 선수 얼굴을 직접 만나보니까 사실 긴장 안 할 줄 알았는데 긴장이 좀 되더라고요. 그리고 반갑기도 하면서, 어, 좀 미안한 마음이 컸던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.
일단 죄송한 마음이 가장 크고 또 그거는 저의 전적으로 저의 잘못이기 때문에 또, 어, 저희 팀이, 어, 좀 더 좋은 팀이 될 수 있는, 어, 그 속의 이- 일원으로서 앞으로, 어, 거기에 힘이 좀 되고 싶고 또 그게 제가, 어, 보답하는 길이어서, 어, 야구장에서 또 야구장 그라운드 또 밖에서도, 어, 좀 모범이 될 수 있도록, 어, 노력하겠습니다. 제 지-, 거의 뭐 오 개월가량 지금 제가 실전 뭐 그거로 감각이 없고 또 제가 팀이 필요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, 어, 팀 훈련을 먼저 하는 게, 음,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, 어, 팀에서 주어진 스케줄대로 착실하게 준비할 생각입니다. 저는 뭐 일단은 복귀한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. 또, 어, 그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구단에서 주어진 스케줄대로 제가 착실히 또 준비를 하면, 어, 뭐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그라운드에 복귀하는 날 좀 건강한 모습으로, 네, 어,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걱정보다는, 음, 제가 이 팀에 끼쳤던 그런 잘못들을 어떻게 해서든지, 음, 또 갚아 나갈 수 있는 부분이 또 그라운드에서 열심히 뛰고 또 팀원들과 함께 좋은 팀을 만드는 게 제가 보답하는 길이기 때문에 걱정보다는, 어, 기회를 다시 주신 만큼 일단은 보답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 솔직히 안 봤다고 하면은 거짓말인 것 같고요. 또 저의 팀이고, 어, 사실 팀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, 어, 그게 또 저의 책임이 큰 것 같다는 생각에 정말 미안한 마음도 많이 들었었고요. 어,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힘든 올해 시즌 상황 속에서 제가 같이 팀원들과 그 힘든 부분을 나-, 나누지 못했다는 거에 대한 미안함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 그것보다는 제가 좀 경솔했던 부분이랑, 어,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게, 어, 큰 것 같고요. 또 그 당시에 팀에 누가 되면서 어, 좀 저만 제 감정적으로 저만 좀 생각하지 않았나라는 예, 생각에 어, 좀 저의 잘못을 음, 인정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팀원들한테 또 팬분들한테 어, 어떻게든지 보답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지금 어, 상황에서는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